사사봉이라고 써 있고요. 예, 몇 미터 남았는 건 지워진 것 같아요. 거의 정상이 다 다른 것 같습니다. 이제 한 100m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옛날에 어째 여기에 물이 나겠어요?
나무 뿌리에서 이제 나오는 물인 것 같은데, 예, 사사봉 약수터입니다.
그러니까 신기하게.
아유, 세상에 물이 굉장히 많네.
아, 물 좋아요.
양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 정도면 뭐 목욕하고도 남을 물입니다.
자, 한잔 해. 여기 물 안 마릅니다. 여기 물 안 말라요.
한여름에도 물은 계속 흐를 것 같습니다.
네, 안 말라요.
아, 완전히 정말 끝내주네요. 이게. 아, 물이 달아요. 달아. 달콤한데요. 물이. 나무 뿌리에서 나온 물이라 그런가 달콤한데요. 아, 대단하네.
어디로 해놔요?
대단하네요. 대단해, 대단해. 아, 할렐루야.
아, 물 좋다, 그죠?
예, 물맛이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아, 진짜 물맛 좋다.
물맛 좋고.
아, 에이와 설거지를 하는 것도 <laughs> 설거지를 하는 것.
예. 여기서 쌀 가지고 와서 밥해 먹고 버너로,
바로 여기다가 천막 치고 그러면 되겠네.
예, 여기서 살아도 되겠습니다. 예, 청계산 같은 데 가면 기도원 이렇게 막 해놨지 않습니까? 천막.
여는 돈을 안 받아.
아, 참.
그 텐트 하나 우리 뭐 올라와가지고 그거 하면 되겠네.
예. 밧줄 잡으시고 올라가셔야 되겠는데요. 밧줄.
아니요, 슬슬 이래 갈게요.
잠바를 걸치세요.
아니요, 지금 안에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안 돼.
아, 그래요?
그러면 시원하게 내가 땀이 많아.
아, 이 철쭉이 이렇게 몽오리를 이렇게 만들어서 몽오리를 이제 터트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예.
철쭉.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밧줄로 또 등산객들에게 도움을 주려고 밧줄을 또 메어 놓으셨고요. 이건 버들강아지인데요. 산에서 버들강아지는 극히 보기 힘든데 버들강아지 나무가 다 있습니다. 옛날에 어렸을 때 이 꽃을 따서 먹었지 않습니까? 이 바위가 무슨 거북이 등껍질 같이 얹어놨네요. 이건 누구의 산소처럼 보이는데 옆에서 보면 거북이 같이 생겼고.
산소 안에 이어 기도하기 좋은 데네.
예. 예.
어? 아, 어리가 끝내주네.
1인용 기도바위네요.
아니, 이거는 뭘까?
산불 방지 무슨 약품 같은 거 넣는 거 아닐까요? 나라에서, 산림청에서.
아니, 저런 것 같아요.
네.
자, 이쪽으로 이제 올라갑시다.
여기 잠깐 목사님 앉으시죠.
여기도 봐요.
네. 네.
1인용으로는 좋다.
기도 자리. 예.
그죠?
예. 잠시 같이 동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저희를 이렇게 기도 상산으로 올려보내 주셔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주님 앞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이 사사봉을 올라 귀한 목사님과 하나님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왔습니다.
아버지 산에 올라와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원합니다. 나운몽 목사님 때에 일어났던 그 성령의 뜨거운 불이 다시 이제 이 대한민국에 우리 이종윤 목사님과 이 종을 통하여서
주여 아버지, 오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받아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귀한 충성된 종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성령의 새 불이, 새 바람이, 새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여 온 이곳에 있는 이 나운몽 목사님을 통해 일어났던 그 뜨거운 불들이 다시 한번 치솟게 치솟아 오르게 하나님 불의 역사를 새롭게 나타내 주시옵소서.
아버지, 순종하겠습니다. 주의 영광 위해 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의 영광 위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이곳에서 천사들이 왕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아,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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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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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종들이 와서 기도하는 우리 목사님, 이 민족을 사랑해 주시고 이 민족을 지켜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기뻐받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좌파들의 모든 세력들을 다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옵시고 다시 평화로운 나라 되어 하나님 이 땅 끝까지 하나님의 증인이 될 수 있는 이 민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주여, 할렐루야. 아멘.
복음 선교를 위해 사는 마지막 이 아버지 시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여,
많은 종들 하나님 특별히 우리 목사님을 기억해 주시옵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뜻 이루어드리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귀한 종 되어 이 나라와 또 세계 모든 아버지 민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귀한 종으로 삼아 주시옵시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종이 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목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제 이름을 놓고 기도 많이 해주십시오.
예, 그럽시다. 아, 좋은 시네.
이곳은 오리나무도 있고.